자, 품사의 정의해볼까? 가자. 시작. 여러 뭐 단어들의 공통 특징을 대표하는 명칭. 이게 바로 뭐야? 품사야. 몸을 이루니까 뭐라카노 뭐야? 체언이죠. 체언 바로 뒤에는 뭐가 온다? 조사. 이게 품사입니다. 이걸요 딸딸딸딸 기억해야지. 체언은 명사 땡 끝난 겁니다. 자, 품사 갑니다. 품사. 품사는 사실 거의 뭐야? 우리가 일반적 품사하면요, 그냥 단어라고 보면 됩니다. 단어. 자, 요건 뭐예요? 분필. 이건 뭐예요? 안경. 이 말들의 공통점은 뭐예요? 사물의 이름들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말한 것들의 공통점을 찾아서 카테고리로 만들어서 명사하고 이름을 붙이는 게 뭐야? 품사입니다. 다시 잘 들어. 앞에 말한 단어들, 여러 단어들의 공통 성질을 대표하는 명칭이야. 명칭. 자, 품사의 정의 반드시 암기해야 됩니다. 이해하고 암기. 자, 여러 단어들의 공통 성질을 대표하는, 절대로 잊으면 안 돼. 명칭이야. 공통 성질을 대표하는 명칭. 달리다, 놀다, 먹다, 자다의 공통 성질은 뭐야? 다자로 끝나면서 움직이죠? 그래서 뭐야? 동사 이렇게 붙인 겁니다. 품사는 안 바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품사는 안 바뀝니다. 그 카테고리를 가리키는 하나의 명칭이에요. 단체 이름. 자, 다시 한번 배우자. 여러부터 시작. 여러. 같이 해봐. 재밌어. 시작. 여러. 그 다음에 단어들의 뭐 공통 성질을 뭐 대표하는 뭐 명칭. 안 까먹게 해주고 다시 해보자. 시작. 여러. 힘들어 죽겠다. 다시 시작. 여러 단어들의 공통 성질을 대표하는 뭐야? 명칭. 바뀐다 안 바뀐다? 안 바뀐다. 이게 몇 개 있다? 9개. 9개 불러봐. 아무 때나 하지 마시고요. 우리 문장의 위치를 잘 봐가지고 제일 중요한 것부터 시작. 우리 국어는 주어가 제일 먼저 오니까 명사부터. 명사, 또 대명사, 숫자, 수사. 요것들은 우리 국어의 몸을 이루는 부분이다 해서 몸 체자를 써 뭐라카노 뭐야? 체언. 이거 모르면 안 됩니다. 체언 바로 뒤에는 항상 뭐가 옵니까? 조사. 도와주는, 도와줄 조자. 이 조사는 문장의 관계를 말해주니까 관계언 기억해야 됩니다. 이런 용어가 다 바뀌어야 돼요. 그 다음에 명사를 꾸민다. 관형사. 또 부사를 꾸민다. 부사. 그래서 이번 두 번째는 관형사, 부사. 얘들의 공통점은 꾸민다. 수식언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활용하는 거, 움직이는 걸 뭐라카노 뭐야? 동사. 모양이나 상태, 성질을 뭐라카노 뭐야? 형용사. 이거 활용하니까 뭐라카노 뭐야? 용언. 외우기 쉽게 해줄게. 활용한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활용하니까. 그 다음에 감탄사. 혼자 사용되니까 뭐야? 독립언이다. 독립적인 말, 활용하는 말, 꾸미는 말, 관계하는 말, 몸을 이루는 말 되겠습니다. 이게 품사입니다. 이걸요 딸딸딸딸 기억해야지.
체언은 명사 땡 끝난 겁니다. 하면 끝난 겁니다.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수시로 반복 복습이에요. 수시로 계속. 그냥 안 넘어갑니다. 여러분. 내가 여러분 못 믿어요. 외워야 돼. 자, 품사에 정해볼까? 가자. 시작. 아, 해봐. 내가 몸을 보여주자. 시작. 여러 그 다음에 단어들의 공통 특징을 대표하는 뭐야? 명칭. 잊으면 안 돼. 명칭. 한 번 더. 시작. 여러 뭐 단어들의 공통 특징을 대표하는 명칭. 이게 바로 뭐야? 품사야. 품사는 명칭이야. 총 몇 개? 9개가 있어. 불러봐. 몸을 이룬다. 뭐? 명사. 명사를 대신한다. 대명사. 그 다음에 숫자. 수사. 몸을 이루니까 뭐라 카노 뭐야? 체언이죠. 체언 바로 뒤에는 뭐가 온다? 조사. 관계를 말하니까 뭐가 된다? 뭐야? 관계언 되겠습니다. 자, 꾸민다. 이 둘은 꾸미는 것들이니까 뭐야? 수식언. 활용한다. 이 둘은 활용하니까 뭐야? 용언. 느낀다. 감탄사. 혼자서니까 뭐야? 독립언. 자, 이렇게 됩니다.